할렐루야. 옆 사람 같이 우리 인사 함께 나누십시다. 무더위도 견딜만 합니다. 잘 뛰어가고 있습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말합시다. 빛이 있으라. 허장원 서울대학병원 내과 교수님이 진료, 하루에 진료 평균 오십육 명을 보는데 초진 환자 중에 삼십 명에서 열 명에서 삼십 명은 병이 전혀 없는데 건강 염려 때문에 찾아오는 마음의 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이 차 세계대전 때 여러분 전쟁터에 나가서 싸워서 죽은 사람은 삼십만 명의 군인이에요. 그런데 남편을 사랑한 자식을, 형제를 군대에 보내놓고 염려해서 죽은 사람이 백만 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염려와 걱정, 근심을 많이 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떻게 살 것인가, 여러 가지 걱정과 근심, 경제적인 일, 장래일, 미래 여러 가지 일들을 생각하면서 염려와 걱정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에서 너희는 염려하지 말라라고 연속해서 네 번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장 이십, 이십오 절, 이십칠 절, 삼십일 절, 삼십사 절에서 염려하지 말라. 왜 염려하지 말라고 했을까? 너희가 염려한다고 그 어느 것도 너에게 유익을 주지 아니하고 고통만을 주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염려란 말을 헬라어로 메린나오란 뜻인데, 이 메리조, 나누다란 뜻이 있고, 나누다, 메리조, 그리고 누드라는 이 마음이란 합성어에서 시작된 것인데, 염려란 것은 마음이 나누어 있는 것. 한쪽은 평안이 평안하다는데 한쪽은 염려, 걱정을 주고, 양쪽에서 서로 서로 마음이 나누어서 경쟁 관계, 싸우는 관계, 걱정하지 마 하면서 잠을 청한데 한쪽에서는 아니야 하고 걱정을 하면서 염려를 하면서 잠을 못 자게 해요. 그러니까 속에서 언밸런스가 일어나고 트러블이 일어나고 스트레스가 쌓인단 말이죠.
여러분, 남과 북이 나눠서 서로 이와 같이 대립을 하고 전쟁을 일으키고 이와 같이 하니까 어떻게 돼요? 국력이 낭비가 되고 엄청난 이 무기를 사야 되고 젊은 사람들이 군대를 가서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서로 분쟁이 나서 이와 같이 싸우고 또한 다투고 이와 같은 어려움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나라가 그쪽에 신경 쓰다 보니까 발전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남북의 화해를 이루면서 우리가 전쟁이 없는 나라, 또한 더 나아가서 이 무기가, 무기나 이런 것을 우리가 너무나 증강하거나 이렇게 하지 말고 이것을 경제에다가 활용하고 도움을 갖자. 그래서 평화협정을 맺으려고 하고 한 것들이 다 그런 것이 시작된 것이죠. 여러분, 집안에서도 이 부부간의 갈등들이 생각보다 많단 말이죠. 부부간의 갈등이 일어나서 이와 같이 대립관계가 나고 긴장관계가 되고 화목이 깨지면서 나눠지고 분리, 분쟁이 되어질 때에 누가 이걸 좋아하느냐? 사탄들이 좋아하고 너무너무나 춤을 춘단 말이죠. 그러나 성령께서는 걱정하고 근심하시요. 고부간의 갈등이 일어나서 문제를 가져오고 또한 형제간에 여러 가지 갈등들이 와서 문제를 가져와요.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또한 상사와 밑에 부하, 그리고 또한 이 노조 뭐 이런 것 때문에 더 주라 못 주겠다 뭐 하면서 갈등과 대립관계가 일어나서 어려움을 가져와요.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절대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항상 담임 목사님, 당회장 목사님을 중심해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같은 말, 같은 뜻, 같은 비전을 가지고 함께 달려갈 때에 평안이 있고 기쁨과 감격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염려는 에너지만을 소비한다고 이야기해요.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이십칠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염려 걱정한다고 해서 누가 키를 한 자나 더 키울 수 있느냐? 몇 센치 더 키울 수 있느냐? 머리가 없는 사람이 염려한다고 해서 머리가 몇 개 더 나느냐? 흰머리인 사람이 염려한다고 해서 검은 머리가 되느냐? 아니라는 것이에요. 염려한다고 된 것이 아무것도 없다. 여러분, 옛날 중국에 이 기나라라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기우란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너무나 염려 걱정을 많이 해가지고 하늘이 무너져 내릴 끝에서 잠을 못 자고 땅이 팍 꺼져버릴 끝에서 잠을 못 자고 너무나 너무나 건강 이 이와 같이 하늘 땅 걱정하다가 신경쇠약증에 걸려서 먹지도 못하고 잠도 못 자고 결국 죽게 됩니다. 그때 주위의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 쓸데없는 걱정 근심을 일컬어서 기우. 그래서 거기서 시작된 말이에요. 기우.
여러분, 분명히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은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노벨 의학상 수상자 케렌 박사는 염려와 싸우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은 일찍 죽는다. 염려와 싸워서 이기는 방법, 어떻게 하면 염려, 걱정, 근심을 싸워서 그것을 무찔러 없애버리냐, 이것을 모르는 사람이 일찍 죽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우리 주님은 그대로 그 답을 가르쳐주고 있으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염려하지 않으려면 너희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염려하지 않으려면 사람의 가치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사람의 가치. 이십육 절에 공중의 새를 보라. 그는 심지도 아니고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고 먹이시나니 너희는 이 새보다 귀하지 아니하느냐. 할렐루야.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고 기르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공중의 새를 직접 보여주시면서 실물 교육을 하면서 염려 걱정을 하지 말게 해요. 또한 이십오 절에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야. 들에 피어있는 저 백합화를 바라봐라. 길쌈 수고 아니하여도 솔로몬의 입은 그 아름다운 옷보다 더 귀하게 입히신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여러분, 마가복음 오 장에 보게 되면 거라사 지방이 있어요. 이 성지순례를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게네사렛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라고 하는데 저 동남쪽에 가게 되면 그 지금은 요르단이 되죠. 요르단 땅에서 쭉 내려오다 보게 되면 거기가 거라사 지역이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부정하다고 해서 돼지고기를 먹지 않아요. 소고기를 주로 먹고 양고기를 먹고. 그런데 거기에 돼지를 많이 키우는 그 지역이에요. 근데 왜 키우냐? 거기가 로마 군인들의 병영이 있어요. 병영. 로마 군인들이 머무르는 병영이 있는데 로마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먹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이 팔기 위해서 돼지를 기르는 곳인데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군대 귀신 들린 그 사람에게 명령을 하여 그 사람 속에 들어있는 군대 귀신을 추방하니까 그 귀신들이 나와서 이천 마리 되는 돼지떼에게 들어가가지고 완전히 산비탈로 내려다면서 물속에 몰살하고 말아요. 여러분, 돼지 한 마리에 얼마겠어요? 그럼 이천 마리면 값이 얼마겠어? 그런데 한 생명을 살리시기 위해서 그와 같은 경제적인 손실을 감행하면서도 여러분 그에게 참 자유의 몸을 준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 가치성, 사람의 이 가치, 얼마나 귀한 너희를 그저 방치하고 버려둘 것이냐? 아니다. 들의 백합화 또한 공중에 난 새, 그 어떤 무엇보다도 너희를 더 귀하게 여기고 인정하고 높이 여긴다. 그러므로 걱정, 근심, 염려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염려하지 말란 것은 예수님께서 아빠 하나님께 믿고 맡기라고 이야기해요. 빌립보 사 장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태복음 육 장 삼 절에 염려할 때에 너희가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이 작은 자들아 이야기해요. 염려하고 걱정하는 자, 사람을 일컬어서 믿음이 작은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그대로 맡겨버리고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빠 하나님께 맡겨버린 것이. 아이를 높은 데 올려놓고 어린아이를 아버지가 뛰어내려 한단 말이죠. 근데 어린아이는 아무 생각 없이 아버지가 뛰어내리라니까 뛰어내려버려요. 그러면 여러분 무방비로 놔두면 죽을, 죽는단 말이죠. 근데 아버지가 뭐래요? 딱 손으로 받치고 있는 거예요. 뛰어내려도 얼른 받아가지고 가슴에 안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뭐냐면 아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광주교단협의회 지금 부회장으로 있는 순복음교회 김장로님이 계신데 월요일 날 보니까 아, 다리를 쩔뚝쩔뚝하면서 쓰리발 신고 나왔어요. 한 발은 구두를 신고. 그래서 왜 그냐 했더니 통풍이 와가지고 조금만 스쳐도 칼로 도려낸 것처럼 아파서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쩔뚝쩔뚝하면서 쓰리발 신고 한쪽 발이. 그래서 너무너무나 괴롭고 힘들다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제가 보다 보면서 주님이 기도하실 때에 치료하시고 낫게 해주실 것이다 하면서 안수기도를 해줬어요. 안수기도를. 하나님, 이 요산에 의해서 통풍이 이렇게 오게 되는데 싹 제거시켜 주시고 깨끗하게 통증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극히 정상으로 만들어 주세요. 주님이 피 묻는 손으로 어루만져 주세요 하면서 기도를 해줬어. 아, 그런데 얼마 뒤에 바로 좋아져가지고 멀쩡해졌단 말이죠. 아, 그래서 이, 삼 일 뒤에 조창기도에 나갔는데 여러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말이죠. 하나님께서 이 목사님을 통해서 안수기도를 받게 했는데 그 고통스러운 그 통풍이 깨끗하게 고쳐졌다고, 할렐루야, 이렇게 간증을 하면서 너무나 너무나 좋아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동유럽 루마니아 살아있는 순교자라는 범블란트 목사님이 계셨어요. 공산당 치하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감옥에 가게 됩니다. 여러분, 공산당들이 무슨 인권이 있겠어요? 바로 감옥 들어가면 죽는 것이지. 그런데 그에게 두려움과 공포가 몰려왔는데 그것을 극복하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하다가 성경을 읽기 시작해요. 성경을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계시록까지를 몇 번을 읽으면서 걱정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한 것을 체크를 해요. 그런데 몇 번을 읽은 가운데 삼백육십오 가지 하나님의 말씀, 염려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걸 찾아내요. 그래서 아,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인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하루에 한 번씩 절대 걱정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그래가지고 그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감사란 책을 써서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줘요. 할렐루야. 지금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일하고 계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찬양 가운데 있잖아요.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아멘. 걱정 근심 다 주께 맡겨야 돼요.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할렐루야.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함께 하셔. 음? 여러분, 좌절한 인생, 낙심한 인생입니까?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자기 연구를 해서 이와 같이 성공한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하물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중국의 가장 큰 부자가 누군지 아세요? 천구백육십사 년생인 마윈이란 사람이에요. 마윈. 이 마윈이란 사람인데 그는 완전히 그 항저우라는 깡촌에서 태어나가지고 중학교부터 떨어지기 시작해가지고 그렇게 낙방을 많이 해요. 심지어는 경찰 공무원이 되고 싶어서 다섯 명이 시험을 봤는데 자기 한 사람 시험 떨어지고 네, 네 명이 다 들었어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생각하고 영어를 공부해가지고 영어 학원 강사를 하다가 미국에 한번 갈 기회가 있었는데, 아, 이렇게 미국이 움직이고 있구나. 그걸 알고는 아, 안 되겠다 생각하고 친구 열여덟 명과 자기 집 이십 평 되는 집에서 벤처 사업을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 사람이 만든 기업이 뭐냐면 알리바바라는 창업자가 됐는데, 타오바오 온라인 결제 시스템인 예, 알리페어, 온라인 쇼핑몰, 그 티몰, 티몰 등 이런 것을 개발해가지고 세계적인 큰 갑부가 되는데 그 사람 돈이 얼마냐? 여러분, 삼, 이천백삼십팔억 위안, 이천삼십팔억 위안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삼십육조 삼천육백사십억 원에 해당되는 그런 재벌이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 사람이 세계 다니면서 그 많은 청소년들에게, 청년들에게 꿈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거예요. 좌절하고 낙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비전을 가져라, 꿈을 가져라, 나를 봐라 하면서. 오늘 우리 젊은이들이 패기를 잃어버리고 또한 앞길을, 막막한 앞길을 탓하고 있고 환경을 탓할 경우가 많아요. 공부해서 못할 것이냐, 앞길이 닫혔는데 너무나 너무나도 이와 같이 눈앞만 보면서 좌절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불안에 사로잡힌 사람이 많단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믿지 않는 사람도 이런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빠 하나님이 되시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뭘 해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야 한단 말이죠. 큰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염려하지 말라고 예수님께서 세 번째 말씀한 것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것이죠. 자, 보세요. 아이가 칼을 가지고 있어요. 흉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아이를 손에서 이걸 뺏으려고 하게 되면 뺏으려고 하게 되면 상처가 나거나 울거나 힘들어져. 그런데 이 칼을 뺏기 전에, 흉기를 뺏기 전에 뭘 주냐면 장난감, 더 멋있는 장난감을 주든지 먹을 것을 줘보세요. 이걸 던져버리고 그걸 받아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걱정과 근심과 염려를 하지 말라 하시면서 그 우리에게 먼저 구할 것, 먼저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답을 주시고 예수님께서 답을 주시면서 너희는 걱정, 근심, 염려하지 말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겠다. 할렐루야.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삼십삼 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 너희는 염려할 것을 내일로 계속해 가져가지 말고 염려는 그날로 족하니 그냥 그것을 끝내라 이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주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아이엠에프가 왔을 때에 믿음 있는 사람은 더 큰 부자가 됐어요. 엄청난 부자들이 많이 됐어요. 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간 사람들이에요. 삶이 어렵고 힘들 때에 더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에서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말씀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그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먼저 뭐냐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먼저 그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단 말이죠. 사업을 할 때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사업하느냐, 공부할 때 내가 왜 공부하느냐, 내가 오늘 또 왜, 무엇 때문에 직장을 가느냐, 내가 오늘 또 주님 앞에 무엇 때문에 와서 예배드리고 있느냐. 내 욕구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주님을 바라보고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 귀한 감격을 맛보고 누리고 체험하기 위한 것이란 말이죠. 그럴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쓸 일용할 양식, 먹을 것, 그리고 또 나아가서 의식주 문제를 이끌어주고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 예배에 참석했는데 우리 김승종 집사님이 계세요. 최충영 집사님, 예, 정행복 권사님 둘째 사위인데 그 하은이 아빠예요. 음? 아 그런데 제가 그 한 달 전인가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십 일 날 장기, 다시 말하면 군복무를 장기가 되냐 안 되냐 그걸 심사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를 부탁해요. 여러분, 이 장기가 되면 좀 아주 군대 사회가 지금 그 직장이 어려우니까 군대 장기가 되면 육십 세까지, 그, 그 뭡니까, 육십 살인가 오십 몇 살까지 안전하게 그 군 생활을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보니까 어제 아침에도 제가 기도를 했는데 우리 교회에서 지금 군대가 있는 사람이 장기로 가 있는 사람이 네 사람, 네 사람. 그리고 얘 병으로 가 있는 사람이 지금 한 스무 명 되는데 이십 명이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반복을 해요. 그래서 제가 새벽 기도할 때도 제일 먼저 기도하는 그 안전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나가서 무사하게 제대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 어제 아침에도 기도했는데 전화가 어제 왔어요. 목사님 합격했다는 것이죠. 응? 장기에 패스했다고. 삼, 그건데 일 차, 이 차 떨어져 가지고 삼 차는 가망성이 거의 없었는데 믿음으로 넣었다는 거예요. 근데 삼 차에 세 번째, 일 차, 이 차 떨어지고 세 번째 됐다고. 할렐루야. 얼마나 귀하고 감사할 일이에요. 응? 여러분, 우리의 기도 작은 신음소리도 응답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귀하고 좋은 것으로 갚으시고 채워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한 자의 네 영혼이 잘 뜬같이 네가 범사에 잘 뜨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말씀처럼 항상 선하고 좋은 것으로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학자인 찰스 회멜이라는 신학자가 인간의 문제는 물질의 부족에서 오는 것이 아니고 일의 우선순위가 뒤바뀐 데서 온다고 이야기해요. 물질의 문제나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일의 우선순위가 뒤바뀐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기도의 우선순위를 어떻게 둬야 할 것인가. 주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둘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염려하지 않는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름 이 무더운 이때에 여러분 짜증내고 힘들어하면 주위 사람까지 더 불쾌지수가 높아지고 힘들어져요.
오히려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그 차가운 영하 몇십 도 내려가는 그곳에서 생활하는 우리에게도 이렇게 좋은 따뜻한 날씨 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해야 돼. 할렐루야. 응? 지금도 그 추위에서 떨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것인데 이렇게 좋은 날씨 주신 거 감사합니다. 감사. 그리고 또한 더 나가서 이 무더위에도 밖에서 일하고 있는 농사를 짓는 사람이나 노동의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오히려 감사해요. 또 여러분 휴가철을 맞이하여 여러분 남들은 휴가 가고 한데 휴가를 내가지고 아이들 여름 성경학교 지도한다고 어제 영유아 유치부하고 이제 이번 주 금토일 이제 여러분 예 우리 아동부 여름 성경학교, 그 다음에는 또한 예 우리 청소년 공동체 중고등학생들, 그 다음에 대학생들 이렇게 있게 되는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시고 놀라운 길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선순위를 잘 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주 수요일 날은 수요 예배를 여러분 롯데 수안 시네마에서 문화예배로 드리려고 해요. 그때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나서 말씀 한 절 보고 영화를 보는데 신은 죽지 않았다. 씨비에스에서 여러분 그 지금 주관하는 그 영화인데 이번에 여러분 시간 나시면 이백이십 석밖에 안 돼요. 선착순 그 오게 되는데 이번에 새벽기도, 그 다음에 집회, 그 다음에 이번에 맥주감사, 이 감사에 써내신 분들 이런 사람의 덤으로 본다는 생각하시고 시상할 걸 가지고 거기다가 할, 할 테니까 여러분께서 기도한 마음으로 동참해서 안 되면 복도에 앉아서 보고 서서 보면 되니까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큰 위로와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